이케아의 프라다를 입히다. 안녕하세요. 선우키친의 MC 이혜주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좀 양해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집을 지키는 우리 강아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뷰하다가 선우키친 반갑다고 왕왕 좀 짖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조금 양해를 <laughs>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또 달려 달려 아산까지 왔는데요. 달려온 보람이 있을 정도로 집도 너무 예쁘고 안에 주방은 진짜 멋진데 오늘 주방이 더 특별한 이유는 우리 따님이 요리를 너무나 좋아하시는 어머님을 위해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세세하게 설계를 한 주방입니다. 오늘도 또 안쪽 가서 주방 살펴보시고 그리고 저희 고객님과의 너무나 좋았던 인터뷰까지 함께 하시면서 또 나만의 주방을 꿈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방의 컬러가요, 저는 그냥 언뜻 봤을 때 차이나 화이트인가 했는데 처음 보는 컬러 같아요.
원하시는 컬러가 있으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벤자민 무어에 가셔가지고 원하시는 컬러를 직접 만들어 오셨어요. 영상으로 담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차이나 화이트가 아니에요. 도어의 색상과 페인트하고 이렇게 조화가 돼 있는 게 너무 예쁘거든요. 이 세라믹의 이름은 깔라까타 레드라는 제품입니다.
아일랜드부터 한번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보통은 이제 양면으로 다 수납을 하시는데 바 형태로, 날개 형태로 하셔가지고 아일랜드를 시공하셨습니다.
여기서 뭐 간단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다리가 들어갈 수 있게끔 구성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두 분 정도가 편하게 앉으실 수 있게끔 안쪽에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 고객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케아는 서랍이다.
<laughs>
이 서랍에 대한 수납력, 하드웨어, 그 다음에 가격, 말 그대로 가성비가 정말 좋다고 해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일랜드 전면 서랍으로 넉넉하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이 수납까지 챙기면서 이 세라믹을 물론 이 상판도 하셨지만 이 옆쪽까지 쫙 이어져서 끊어짐 없이 매끈하게 세라믹으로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게 시공을 하셨고요. 아마 보시면서 좀 의아하실 만한 게 인덕션이 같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우리 고객님이 아무것도 어떤 타공도 원치 않으신다. 이 세라믹을 오로지 즐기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인덕션이 여기가 아니라 어디에 있죠, 이사님?
뒤쪽에 그 싱크장 쪽에 넣어드렸어요. 아일랜드에 보통 대부분 최소한의 그 매립형 콘센트라도 타공을 해드리거나 시공을 해드리는데 이것저것 좀 잡다하게 놓는 걸 싫다고 하셔가지고 아무런 타공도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네. 아니 진짜 여기 MSG 조금 보태가지고 쇼룸, 박물관인 줄 알았어요. 인덕션도 이쪽에 보통은 후드를 이렇게 따로 하시잖아요.
chimney 후드를 저기 달아드려야 정상이죠.
원래 후드 일체형 인덕션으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옆에 있는 게 사이즈가 300 사이즈의 인출 양념장.
그 다음에 이케아 수납, 주방하면은 가장 대표적으로 떠올리시는 게 죽는 공간이 없다라는 건데 코너 선반이 있죠.
없게끔
요거 한번 또 열어서 보여주시겠어요?
코너형 선반, 문이 두 개 이렇게 접혀가지고 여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구조상 코너형 선반보단 이렇게 땅콩 선반이라고 합니다. 회전식 선반입니다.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바로 이어서 그 싱크볼 보여드릴 텐데 캄포르테 라인이네요.
네, 깜포로테 830 모델로 구성을 도와드렸어요.
네. 거기에 또 이제 포포 수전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흔히들 말하는 딱 완벽한 <laughs> 구성을 도와드렸고, 주방이 사실은 여기가 끝이 아니고 안쪽에 저희가 보조 주방이 있거든요. 공간 분리를 이제 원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미스트 처리된 중문을 설치를 해드렸는데, 보통 이렇게 꺾여있는 구조라면은 이게 좀 단절감이 있을 법도 한데 안쪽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컬러, 패턴, 세라믹 상판까지 메인 주방이랑 동일하게 사용했기 때문에 꺾인 주방이지만 좀 이어지는 일체감도 굉장히 통일감을 준다라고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안쪽 보조 주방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기본 주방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사이즈를 구성을 해드렸는데, 첫 번째로 고객님께서 가장 원하셨던 아이템 중에 하나잖아요.
네. 네.
저희 팬트리장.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고, 아까 우리 고객님이 어머님을 위해서 선택한 거라고 하지만 본인의 집에는 없어서 굉장히 또 탐이 나는 그 아이템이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가격대도 그런 대형 브랜드들에 비해서는 훨씬 합리적으로 또 팬트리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굉장히 더 추천한다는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맞아요. 보조 주방답게 싱크볼, 기본 수전까지 구성을 해드렸고,
그리고 위쪽에 상판 그리고 벽체까지 다 동일하게 깔라까따 레드 세라믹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 2구 가스 쿡탑 아래로 해가지고 뭐 작은 수납장, 그리고 옆쪽에는 선반형 수납인 것 같습니다.
네, 키 큰 장 선반장으로 구성을 해드렸는데, 이게 팬트리하고 이 키 큰 장이 넉넉하게 들어가서 아일랜드 서랍장이 아직 정리를 못했다고 하십니다.
네. 남아돈다라고 얘기를 하실 정도입니다. 이사님, 또 집은 현관이 첫 인상이잖아요.
선우키친의 도장 도어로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총 8개의 도어로 시공을 해드렸는데,
네. 이 컬러도 안쪽에 있는 컬러랑 똑같은 컬러인가요?
동일한 컬러예요.
아,
최대 높이가 2400까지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통 전원주택, 단독주택, 현관 예쁘고 넓잖아요.
네.
추천드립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이거 살짝 이케아 느낌 나는데요?
맞아요.
<laughs>
사실은 이건 저희 아이디어가 아니라 저희 고객님께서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그곳에서 쓰고 계시는 비슷한 아이템을 찾으셨어요.
네. 아우.
이케아에도 예쁜 제품 많잖아요.
네.
그래서 고객님께서 선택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어요.
아, 너무 예쁘네요.
어머님을 위해서 해준 주방이라 더 예뻤고 또 고객님 맞춤형이라 더더 아름다웠던 오늘의 주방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예쁩니다.
네, 땀 흘린 보람이 있는 현장이었는데요. 참 오늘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 고객님이 직접 인터뷰를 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고객님 인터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객님 소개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아산 탄정에 새로 신축을 하시는 저희 어머님을 위해서 이번에 선우키친을 만나 같이 작업을 하게 된 큰딸입니다.
<laughs> 큰딸이시군요.
<laughs> 네.
딱 오자마자 입구에서부터 와, 진짜 고객님 감각 있으시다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인테리어에 원래 좀 관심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쵸?
그거보다는 제가 현재 지금 단독주택에 살고 있고, 10년 전에 저도 이제 똑같이 신축을 해서 작업을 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정말 여러 브랜드 알아보고 선우키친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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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또 설계를 해보시고 사용하고 있는 고객님이 선택하신 이 선우키친 굉장히 뿌듯한데 저희 선우키친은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유튜브를 통해서 먼저 알게 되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던 현장이 하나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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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현장 보시고?
네, 대부도에 있는 고벽돌과 그린색의 조합이 너무나 예뻤던 그 주방을 보고 바로 대표님께 연락을 드렸었죠.
네. 네.
사실 제가 10년 전에 집을 지을 때부터 저는 이케아 주방을 하고 싶었었어요. 그때는 이케아 가구를 보는 것조차 쉽지가 않아서 진짜 주방을 할 수 없이 이제 저도 타 회사 제품을 선택을 하게 되었죠.
한으로 시작하는 브랜드?
네, H 브랜드에 사용을 했는데 엄마의 이제 집을 다시 신축을 한다고 했을 때 또 다시 이케아가 떠올랐고 찾아보게 되었었죠.
<laughs> 네. 고객님이 직접 전원주택, 그 단독주택에서 주방을 써보시고 이번에 어머님을 위해서 설계를 해주신 거잖아요.
네. 네.
어머님을 위해서 특별히 좀 신경 쓰신 부분들이 있을까요?
어머님은 음식을 많이 하시고 이제 김치도 많이 담그시고 제사도 여러 번 지내시기 때문에 첫 번째는 수납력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오. 오. 네.
한국에서는 대부분 서랍장이 익숙치가 않아 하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사실은 제가 써보니까 이 서랍장이 굉장히 편리하고 굉장히 수납도 많이 되고, 하지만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서랍장이 굉장히 비싸요.
맞아요. 네. 네.
타 브랜드에서.
어머.
팬트리도 굉장히 비쌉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 군데 견적을 받아보면은 제품들의 가격 차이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게 바로 제가 이케아를 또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이지 않았나. 너무 가성비가 좋다. 이케아를 하면서 선반으로 이루어진 장만 선택한다는 건 조금 공부를 더 <laughs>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네.
하드웨어는 너무 좋고 그 서랍의 가격도 너무 저렴해요.
네.
그 품질에 비해서. 다른 선우키친의 영상을 많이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선우키친에 서랍장이 굉장히 많다는 거. 예.
맞아요. 아우, 고객님 속 시원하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해주셨는데요.
그러니까 <laughs> 네네. 두 번째는 이제 대표님을 만나기 전에는 사실 세라믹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는데 세라믹을 적극 추천을 해주셨고 그 가성비에 세라믹을 더하니 이런 고급스러운 주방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어머님께서도 결과적으로는 세라믹을 가장 만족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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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네.
그래서 과감하게 저희도 상부장을 다 없애고 가전과 세라믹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주방 분위기를 세라믹이 이렇게 고급스러움으로 가져가는 그런 주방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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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에도 정말 멋지고 고급스러운데 아마 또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더 편한 거를 많이 느끼실 거라 고객님이 고민하신 만큼 어머님의 만족도가 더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가장 좋은 거는 김치를 정말 많이 담그시는데 김치 국물 같은 경우에 인조대리석에서는 이게 굉장히 취약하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예, 그렇죠.
물들고 착색되고 맞아요. 네.
그런데 이 세라믹은 그럴 염려가 전혀 없다는 거. 김치를 많이 이렇게 담그시는 어머니한테는 정말 가장 좋은 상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동안 세라믹 좋다, 멋지다 말만 했지 이 김치에 강하다는 이 실용적인 포인트를 진짜 고객님 모시고 싶어요. 가끔 한 번씩 오셔서 이렇게 인터뷰 좀 MC 좀 같이 해주세요.
아, 네. 그 대부도의 그린 색상을 보고 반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많이 이렇게 사용하시는 그런 색상이 아니라 제가 이제 톤앤톤으로 집의 인테리어를 어머님을 꾸며주고 싶은 분들이 있었거든요.
네네네네. 네네.
비브랜드사의 페인트에서 색상표만 가지고 오면 대표님이 최대한 구현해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셔가지고 또 이제 바로 당일날 계약을 했거든요.
네. <laughs> 구현해드리겠다. 네네.
저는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집의 페인트 색상과 저희 이 도어의 색상이 정말 이질감이 없고 같이 시공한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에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비하인드 스토리 좋아해요.
<laughs> 사실은 시공 며칠 전에 대표님께서 전화가 오셨었어요.
<laughs> 네.
색상 샘플로 도어를 제작을 했는데 이 색상이 맞는지 한번 확인하셔야 될 것 같다.
네. 네.
이사님께서 직접 저희 집까지 샘플 도어를 들고,
들고. <laughs> 야, 또 이사님이 그걸 들고 이렇게 또 오셨군요. 네.
네, 아, 프로구나 느꼈습니다. 페인트는 수성이고 이 도장은 우레탄 도장이기 때문에 다른 성분으로 인한 조금 그런 차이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색상표를 놓고 비교하니까 똑같은 거예요.
네.
넓은 곳에 하는 거랑 이렇게 작은 샘플이기 때문에 저도 어려웠던 부분 중에 하나였는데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신 덕분에 이런 훌륭한 퀄리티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프로로서 또 인정을 받았다는 게 굉장히 또 뿌듯해지는. 그래도 고객님도 가끔 오셔가지고 주방을 이쪽을 이제 쓰실 거잖아요.
네.
혹시 사용하시면서 가장 기대되는 점이 좀 있으실까요?
저는 주방에 팬트리장이 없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여기 이제 어머니 주방을 해드리면서 여자들의 로망이잖아요.
네. 맞아요.
팬트리장. 아주 시원하게 하나 이렇게 턱하니 넣어드렸는데 그게
네. 네네. <laughs> 탐나시는 거.
네, 그렇습니다. 제 주방에 없는 게 또 하나 있네요.
어떤 게 또 있나요?
네, 처음부터 그 코너가 엄마는 이제 개수대를 숨기고 싶어 하시다 보니까 코너장이 어쩔 수 없이 들어가게 됐는데 이것도 만약에 타 브랜드에서 했다고 하면 어땠을지 모르겠어요.
네. 네. 네.
이케아와 함께 했기 때문에 잘 사용하시고 계십니다.
아이고, 고객님 주방 리모델링도 저희가 곧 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본인이 정말 원하는 주방을 하려면 본인의 주방의 동선이라든지 아니면은 식사를 할 때 본인이 뭐 대면용을 원하는지, 아이가 공부를 할 때 같이 뭐 요리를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저희 어머니처럼 아예 입구에서 주방이 노출이 되고 싶지 않고 개수대 같은 부분도 아예 숨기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사실 저희 아일랜드 보시면 하나도 타공이 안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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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인의 그런 스타일을 주방에 꼭 반영을 하셔서 하시면 더 만족도가 올라갈 것 같고.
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선우키친을 함께한 과정에 대해서 별점을 매겨주십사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네.
자, 선우키친 5점 만점에 혹시 고객님 점수 주신다면 몇 점 주시겠습니까?
이거는 제 의견이 아니라 저희 어머님 의견이에요. 5점 만점 100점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만족을 하고 계시고 사실 주방에서 생활하시는 시간이 굉장히 기신 분인데 너무너무 정말 만족하셔가지고 네, 제가 정말 뿌듯합니다.
5점 만점에 100점. 네. 네. 마지막으로 고객님에게 주방은 땡땡땡 이다 했을 때 고객님만의 단어로 혹시 뭘로 채울 수 있을까요?
가족이다. 이쪽에도 오면은 저희 거실에 많이 머무르는 게 아니라 사실은 주방에서 엄마랑 같이 음식도 먹고 다 여기서 모이거든요.
주방에. 네. 너무나 감동적인 진짜 인터뷰의 마무리예요. 꼭 고객님 댁도 가서 리모델링을 해가지고요.
<laughs> 네.
꼭 한번 그런 공간을 같이 보고 싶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나 멋진 나만의 주방을 꿈꾸고 있다면요. 오늘부터 선우키친 유튜브를 구독, <laughs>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
저희는 또 다음 예쁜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